엄마가 저를 거의 고개 150 딱 때렸는데 그때 쓰러졌었어요. 하혈하면서 쓰러졌었는데 그러고 나서 봤더니 엄마가 애기가 없으니까 내 뱃속에 있을 때 잘 못 지켜줘가지고 얘네가 지금 얘네도 자꾸 어디 막 떠도나 혹시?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저 요구르트 좀 줘요.
이거요? 그냥 이거 하면 돼요. 네, 요구르트.
요구르트 왜 먹느냐고요?
내가 갑자기.
엄마야 두르니까 아가 애들이 쭉 따라 들어오잖아. 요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. 나 이렇게 사탕도 먹고 싶은데 우유도 빨고 싶고 맘마도 먹고 싶어요.
저 갑자기 너무 소름이 돋아가지고.
엄마야 맨날 꿈에 나타나는데 뭐야?
어떡해. 아, 죄송해요. 아, 눈물 나서 갑자기 오자마자.
엄마 그리고 우리와 같은 사람이 엄마의 배 쪽에 안 생겨갖고 오기 아빠야 찾아온 거 아니야?
맞아요.
안 생기는 게 아니잖아. 옥이 있다가 없어지잖아. 아무 이유도 없다고 그저잖아. 병원에서.
네, 맞아요.
나도 울고 싶어. 몇 살이세요?
32살이요. 94년생이요.
생일은?
7월 7일이요.
아, 또 남편은?
남편은 91년생이고요. 12월 5일생.
언니야, 애기 유산 몇 번 시켰어?
네. 지금 남편하고는 3번. 사실 남편은 모르는데 그 전에 어렸을 때.
그치. 근데 언니야, 내가 한 가지 물어볼게.
네. 네.
정자하고 난자하고 뭐 뭔 짓을 안 해봤겠어? 그지? 검사하니까 정자도 이상 없고 난자도 이상 없다 그랬지.
네, 아무 이상도 없다고.
그치? 또 잘생겨. 착상이 된단 말이야. 근데 무럭무럭 커져야 되잖아. 안 커져. 내가 보는 사주는 이 사주는 본인 사주에 애가 없어. 독성이야. 독고다이.
그러면 애가 생겨도 낳을 수가 없는.
이건 천의 기적을 바라는 수밖에 없어. 본인의 사주에 갑술의 7월 7성이잖아. 7월 7성이랑 견우직녀가 1년에 딱 한 번 만나지. 자식도 많지도 않아. 딱 하나밖에 없어. 만약에 나도.
근데 선생님 그러면은 아예 안 생겨도 너무 힘들었을 것 같은데 생겨서 그 검사 받으러 갈 때마다 너무 정상적으로 잘 자라고 있었거든요, 항상.
응. 그래, 내가.
근데 이게 계속 그렇게 유산을 하니까, 근데 이게 반복이 되니까 마음은 더 힘든데 이거를 더 못 놓겠는 거예요.
그치.
나을 수 있을 것 같은데.
그래? 네. 본인 애기들 꿈에 보이지? 그치? 근데 울지?
처음에 꿨을 때는 울음소리만 들려서 그냥 악몽 같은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점점 빈도수가 많아지는 거예요.
응.
처음에는 울기만 하다가 막 오라고 옹알옹알 하는 것 같은데 저를 부르는 것 같고 저를 찾는 것 같고, 그래서 저는 이제 막 그런 생각까지 드는 거예요. 내가 뱃속에 있을 때 잘 못 지켜줘가지고 얘네가 지금 얘네도 자꾸 어디 막 떠도나 혹시?
응. 응.
그래서 더 새로운 애기가 더 안 생기나? 막 그런 생각도 들고.
맞아. 별의별 생각이 다 날 거야.
그래서 이거는 병원에서는 말도 못하고 막 의학적으로는 문제가 없다고 하니까, 그래서 제가 진짜 선생님한테 온 거 너무.
내가 볼 때도 의학적인 그 본인의 정자와 난자와 자궁의 상태가 나쁜 게 아니에요. 이 사주로 놓고 봤을 때 임신을 하면 3개월 지나고 5개월이 지나면 움직이면 안 돼. 움직이면 안 된다고. 3, 4개월 때까지는 움직여도 돼. 그때 사산은 안 돼. 본인 사주에. 그러면 4개월이 넘고 5개월, 6개월, 7개월만 넘기면 붙어있어. 엄마 뱃속에. 근데 이 고비를 못 넘겨서 지금 이렇게 아픈 고통을 겪는 거거든요. 한 가지 딱 스치는 게 있어.
네.
꽃다운 나이에 마음의 충격과 여기 가슴속에 영원히 지우지 못할 스크래치가 났다 그래.
그것도 제 애기랑 관련된 건데,
그래, 불장난인 건 알아.
그때 제가 19살 때,
일찍도 이성에 눈 떴네.
지금 생각하면 되게 잘못했던 것 같은데 4살 많은 오빠랑 길에서 오빠 번호 따가지고 만났었거든요. 그때 딱 애기가 처음 생긴 거예요. 근데 제가 너무 무섭고 집에다 얘기하면 진짜 맞아 죽을 것 같고 속옷도 안 남기고 내쫓길 것 같아가지고 막 덜덜 떨고 있으니까 그때 오빠가 또 자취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그때 그렇게 같이 좀 살았거든요.
그래서 그 얘기 어떻게 했어?
한 7개월쯤에 엄마한테 들켜가지고 엄마가 저를 거의 고개 탁 때려놓은 거. 근데 그때 제가 너무 충격받고 너무 많이 울고 막 너무 많이 소리 지르고 막 그래가지고 그때 쓰러졌었어요. 하혈하면서 쓰러졌었는데 그러고 나서 봤더니 엄마가 애기가 없으니까
그 벌전도 커.
원래 원래 그런 일 없었던 것처럼 살으라 그래가지고.
그래, 이거는 비밀이야. 맞잖아? 응. 비밀이니까 그거는 과거지사니까 철없던 시절에 불장난이었고 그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. 본인의 사주에 자식이 딱 하나밖에 없어. 근데 남편의 사주에는 자식이 7이야. 그러면 본인의 사주에 지금 이 남편하고 3명이 사산되셨잖아요. 그러면 이제 뭐야? 7에서 지금 4명 남았잖아. 4명을 다 낳으실래요? 둘만 낳으실래요? 그것도 내가 해줄 수 있어.
그럼 선생님 나을 수는 있겠네.
낳을 수 있지. 아니, 밭이 깨끗하고 씨앗이 좋은데 왜 못 낳아요?
그럼 저 둘이든 넷이든 상관없어요. 진짜 이제는 그냥 애기만 생기면 뭐든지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주죠. 4명 낳게 해줄까?
지금 뭐든 상관없어요. 낳을 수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이거는 첫 번째로 자, 삼신의 벌전 풀어가고요. 그 다음에 본인의 원출력상 이런 애기 갖기가 힘든 그런 사주들의 줄이 내려오고 있어요. 그 줄 잘 이어서 본인한테 연결해 주면 될 것 같고요. 두 번째, 이런 애기를 가지시는 분들이 가장 중요한 거는 자궁이 따뜻해야 돼. 온돌방 마냥 따끈따끈해야 아이도 나면 이쁜 아이가 나오고 똑똑한 아이가 나오고 건강한 아이가 나오거든요. 우리 기주님이 하셔야 될 거는 명의 한의원을 찾아서 자궁을 뜨겁게 데피는 용광로와 같이 만들어줄 수 있는 명의를 찾으세요.
그 약 한약을 먹으세요.
그러고 나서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다 해서 4명을 만들어 드릴게요. 넌 애기 낳고 나면 대박 터지겠다. 누구 시아버지가 물려준 재산이 많아가지고. 손녀든 손자만 낳아주면은 우리 며느리한테 준다고 하는 돈이 많네. 나이가 드시면 내 자손보다 손을 귀하게 바라는 게 있거든. 왜? 그 아이들 때문에 웃거든. 솔직히 요렇게 둘이 앉아서 만약에 부부지간에 얘기해봐. 웃는 것도 몇 번 없어. 그런데 아기를 낳아서 애가 깔깔거리고 아웅아리하고 하면서 봄짓하고 배안이짓하고 할머니들은 그런 거 보고 싶은 거지, 할아버지라고. 근데 며느리가 이쁜지 얼마나 좋겠어. 근데 너는 애기 낳고 나면 대박 나겠어.
애기 진짜 못 낳을 것 같다고 할까 봐.
걱정하지 말어. 우리 앞에 계신 분 웃게 만들어줄게. 제가 하는 말씀에 열심히 따라와 주시고 남은 인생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